윤에게 죄송, 전라도 출신 좌파의 최후. 전라도에 사는 사십 대 좌파의 후회글이 화제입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탈당을 인증하며 직접 글을 작성한 것인데요. 그동안 좌파로 살아오면서 이것이 옳은 길이라 믿었다. 윤 전 대통령에게 진심으로 죄송하고 지난 내 자신이 부끄럽다. 요즘의 비상식적인 행보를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다며 후회스럽다는 글을 작성하였는데, 이에 사람들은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이라며 그를 위로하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절대 비추지 않는 장면들이 대한민국에서 터져나오고 있어. 이번에는 전라도 광주에서 이재명 타도 집회가 일어났어. 특히 이공삼공 젊은 청년 세대를 중심으로 목소리가 퍼지고 있는데 청년들은 직접 아스팔트에서 자유대한민국을 외치고 있어. 아마도 이건 이재명 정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 언론을 통제하고 막아도 결국 유튜브를 통해 그리고 시민들의 카메라를 통해 진짜 국민의 목소리가 대한민국에 울려 퍼지고 있는 거야. 진실을 지키고 진정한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추운 날에도 거리에 나온 광주 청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줘.